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무사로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꼭 법무사로서 성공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성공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예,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해 드린 적이 있는데, 법무사로서 성공한 사람들, 그런 법무사님들 계실 거 아니에요. 예, 직접적인 알지 못하더라도 뭐 유튜브라든지 뭐 블로그 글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보면 대충 감이 잡힙니다. 그분들을 벤치마킹 하는 거예요. 예. 따라하는 거죠, 말 그대로. 저도 다른 영상에서도 물론 이미 말씀드렸지만 비교적 빠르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이미 성공한 법무사님들 벤치마킹 한 거예요. 막 처음 전화해서 막 일방적으로 찾아가기도 하고요. 같이 점심도 먹으면서, 예. 그분들의 방법을 벤치마킹해서 그래도 비교적 상당히 빠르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당히 감사한 일이죠. 예. 이런 성공하신 분들은요, 뭐 아낌없이 다 알려줍니다. 예. 여러분들 성공하는 방법 몰라서 성공 못하는 게 아니죠. 부자 되는 방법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죠. 방법은 다 알죠. 그걸 실행을 못할 뿐이지. 예. 여러분, 지금 제가 그 마케팅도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뭐 동창회 참석하고 결혼식 참석하고 그런 명함 뿌리는 것보다 그 시간에 블로그 글 하나 더 쓰고, 그리고 허접하게라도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하면 효과가 큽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다 알잖아요. 그래도 안 하잖아요. 대부분 안 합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좋은 걸 알아도 실행에 옮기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수많은 서점에 자기계발서가 있고 성공하는 방법이 있고 부자 되는 방법이 있고, 예, 그렇게 하면 부자 됩니다. 그렇게 하면 성공합니다. 근데 돌아서면 실행에 못 옮기죠. 그래서 그만큼 성공한 사람들을 벤치마킹 하는 게 사람이 그런가 봐요. 따라하면 좋을, 좋을 것 같은데 못하죠. 운동하면 좋은 거는 아는데 못하죠. 다이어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계속 다이어트 사업은 계속해서 안 망하고 유지되는가 봐요. 첫 번째는 어렵고요. 그럼 두 번째 어떤 방법이 있냐? 어떤 분야든 실패한 혹은 상당히 어려워하는 법무사님이 계십니다. 법무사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예요. 식당도 마찬가지고, 예, 다른 뭐 전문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분들이 하는 행동을 안 하시면 돼요.
네. 우리가 뭐든지 뭔가를 하는 것보다는 뭔가를 안 하는 게 더 쉽지 않나요? 그러니까 부자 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정말 하, 젊었을 때 안 쓰면서 먹고 싶은 거 안 먹으면서 종잣돈 악착같이 모아서 그걸 종잣돈 삼아서 재테크 해야 되고 다 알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데 요 실패한 어려운 법무사님들 혹은 다른 뭐 분야도 마찬가지고요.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보면 제가 어렵다는 법무사님들, 변호사도 마찬가지고요. 가만 보면 아, 저렇게 하니까 저거는 무조건 필패구나. 그런 행동을 안 하시면 됩니다. 이건 쉽잖아요. 아, 저렇게 하니까 힘들구나. 저렇게 하니까 실패하는구나. 아, 저렇게는 안 해야 되겠다. 네. 그런 행동을 안 하셔도요, 큰 성공 아니더라도 성공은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 가난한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안 하는 것만으로도 부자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 예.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보면요, 단순하게 월급이 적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보면 하는 행동들을 보면 가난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뭐 낭비가 심하다든지, 혹은 관념 자체가 티끌 모아 티끌, 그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걸 믿지도 않고요. 예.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맨날 입, 입으로 맨날 뭐 이생망, 요즘 젊은 사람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근데 결국 이거 자기 도피라고 보거든요. 예. 자기 도피라고 봐요, 저는. 없으면 없는 대로 악착같이 모아서 돈을 굴려야죠. 그럴 돈도 없다? 그러면서 맨날 뭐, 예? 어디 맛집 가서 줄 서고 사진 찍고, 어? 미래는 불투명하니까 지금 현재를 즐기겠다. 욜로 이러면서. 그러면, 아니, 그렇게 사는 걸 비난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회 탓하고 부자 되고 싶은 마음을 가지면 안 되죠. 음. 다 제가 법무사라서 한정해서 얘기를 했지만 다 어떤 분야든 혹은 일반적인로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성공한 사람들을 벤치마킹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 효과도 제일 빠르고요. 근데 그게 힘들다면 최소한 실패하거나 되게 어려워하시는 그런 분들을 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 그것만 해도 반은 성공했다. 반은 성공했다. 그래놓고 결국은 성공한 사람 벤치마킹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법무사로서 혹은 일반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